여기는 뭐야? 저 공로 아니야?
음,
바람이 뒤에서 부나봐. 이 앞이 잔잔하잖아, 지금. 그죠?
그래.
근데, 어이구, 물이 이렇게 엄청 찼어.
어, 엄청 올라왔네.
어떻게 된 거지?
어머, 내려갈 자리. 내려가.
깜짝아, 일로 와봐. 물이 엄청 찼는데, <laughs> 이게 이제 또 변수네. 그렇지, 그지? 거기서 해봐. 나는 저쪽에서 해볼게. 물이 엄청 찼어, 이거. 이렇게 찬 적이 없는데. 그러면 그 앞에는, 이 앞에는 얕거든? 저 턱 있는데, 거기를 노려야 될 거야. 붕어나 잉어가 산란하는 걸 거야, 지금. 물이 많이 차가지고 낚시하기엔 되게 편하네, 뭐. <laughs> 바로 코앞에서 그 붕어들이 산란하는 거야, 붕어가. 입질!
그래도 바로 나오네. 물이 많이 차가지고 멀리서 나오네, 멀리서. 그 턱, 멀리 그 턱 있잖아. 그쪽에서 한 30짜리 배스 나왔습니다. 그래도 물이 많이 차가지고 걱정했는데 바로 물어주네요. 너무, 너무 많아가지고 앞쪽에는 또 얕으면서 막 밑걸림이 생기고, 그지? 또 멀리서는 지금 공략하기가 좀 쉽지 않고, 저 위쪽으로 올라가면 그럴만한 데가 있을 거예요.
한 마리 잡아서 다행이네.
<laughs> 처음에 바로 가서 한 마리 잡았는데, 이게 지금, 하여튼 공략하기 좋은 데로 가야 돼.
<laughs>
그러면 잡을 수도 있어요. 아, 이 녀석들. <laughs> 가탈없네요, 이제, 확실히. 그래도 나오기는 나옵니다. 근데 물이 많이 차가지고 많이 까칠해졌어요, 입질이. 이것도 한 3자 정도 되는 배스가 나왔습니다. 3자. 아이고. 아, 이런. 앞에까지 따라왔었는데.
앞에까지 쫓아와가지고 물이 무네요.